Verse seventeen, eighteen. The reason, the reason my Father loves me is that I lay down my life only to take it up again. No one take it from me, but I lay down of my own accord. I have authority to lay it down and authority to take it up again. This commandment I receive from my Father. Hallelujah.
아멘.
Uh, there are uh, four uh, commandments. Uh, one commandment, one commandment to the Adam, uh, first Adam. Do not eat, do not eat the fruit, the knowing the uh, good, uh, good and the evil. And the second, God command, God gave commandment to the Moses, Moses. Uh, ten, uh, ten commandment. And then God gave Son Jesus commandment, die, die and die and resurrection. Jesus, Jesus Christ had a commandment. And then uh, we have we have a new commandment. 우리도 아, 우리도 에, 이 아, 명령을 받았죠. 어, new commandment. You love, you love, uh, love each other what I have loved you. 예수님이 에, 사랑한 것 같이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The four commandment. Uh, we have to understand what is uh, the four commandment. Uh, this third and the fourth, third and the fourth is is new, new commandment. And then one and two is old, old commandment, old commandment. That's have combined is Bible. Bible. 성경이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래서 old commandment, 그 new commandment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Old commandment는 뭐냐? 먹으면 죽으리라. 먹으면 죽으리라. 여기에는 old commandment에는 그냥 죽음만 있어요. Death, only death. 하나님이 명령을 주셨는데 죽으리라. 죽음만 있는 거예요. 죽음만.
아, 그리고 Ten Commandment. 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Ten Commandment를 줬는데 예, 이게 뭐냐? Do not, uh, do not kill, do not kill. 살인하지 말라는 거예요. 살인하지 마라. 그런데 우리 마음에 얼마나 살인이 예, 살인이 날마다 일어나죠. 살인이. 그냥 칼만 안 들었지. 우리 날마다 우리 안에서 어, 사람을 미워하고 정죄하죠. 그러니까 이거를 줬, 줬는데 이게 이 Ten Commandment가 살 수 있는 법이 아니에요. 살 수 있는 법이 아니고 이거는 뭐가 드러나느냐? 죄가 드러나는. 아, 죄가. 아, 십계명을 줘서 우리가 살아야 되는데 살 수 있는 계명이 아니라는 거예요. 십계명이. 예. 계명이 살아나면은 죄가 드러나고 죄가 드러나면은 예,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사망. 그래서 십계명은 뭐예요? 계명 앞에 서면은 죄가 드러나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이게 바로 Old Testament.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서는 어디에서도 영생을 얻을 수 없고 안식을 얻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식을 얻을 수 없으니까 아, 안식의 모양을 내는 거죠. 모양을. 그래서 아, 토요일 날 좀 쉬어라. <laughs> 그래서 안식의 모양을 이렇게 내주는 거예요. 모양을. 음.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 그랬어요? 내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주인. 이, 이 예수님이 예수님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실 수 있는 거는, 순종하실 수 있는 건 뭐예요? 예수님이요, 가장 평강이 넘치시는 분이에요. 평강. Jesus, peace. 평강이 넘치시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계명을 받아들이고 그가 예수님 안에 안식이 있어요, 없어요? <laughs> 영원한 안식이 이미 예수님 안에 거하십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이 베드로는 베드로는 이제 새 계명을 받아서 전도를 하는데 거꾸로 십자가에 못 박혀서 베드로가 순교하는 거예요. 베드로 안에 안식이 있어요, 없어요? 안식이 있으니까 이게 순종하는 거예요. 안식이 있으니까.
안식이 없을 때는 어떻게 했어요? 도망가요, 도망가죠. 도망가요. 그래서 예수님이 잡히실 때 다 도망가죠. 예, 부인하죠. 왜? 안식이 없는 거예요, 이게. 너무 불안하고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십자가에 못 박혀도 와, 얼마나 강력한 안식이 그 안에 임했으면은, 와, 이, 이 누구, 어, 바울은, 사도 바울은 목이 잘리는데 그 안에 안식이 있어요, 없어요? 아, 안식이, 안식. 안식이 있으니까 목이 잘리죠. 안식이 없으면 도망가죠. 주기철 목사님이 어떻게 이 못을 밟고 지나가시는 거예요? 네, 안식이 있는 거예요. 안식이. 네, 그래서 육체는, 육체는 고난을 당하나 이미 우리 영혼 안에 영원한 안식이 임했습니다. 네, 안식이 임한 사람에게 영원한 안식의 처소에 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게 그 세 번째는 뭐냐? 예수님의 주신 계명은 뭐예요? 계명은, 계명은 어 죽으시는데 아, 이 부활의, 예, 부활의, 예, 아버지께서 부활의 계명을 주시는 거예요. 부활의. 그러니까 여기 첫째 계명은요, 구약의 첫째 계명은 죄와 사망이 드러나는 것밖에 없어요. 그 안에는 생명이, 계명의 생명이 없다니까. 계명에. 계명의 생명이 네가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 그 정도예요. 잘되고 장수해봤자 백 년인데 그게 뭐가 생명이에요. 그러니까 구약에는 생명의 약속이 없어요. 구약은 뭐예요? 죄가 드러나고 사망이 드러나는데 바로 아들이 받은 계명은 부활입니다. 부활, 부활의, 부활의 계명이 임하셨고, 그리고 어, 우리에게 부활의 권세가 임했기 때문에 똑같이 이제는 new commandment, 이제 그 계명을 좇아 우리 육체는 이 땅에서 죽도록 충성하고 하늘의 영광을 바라봄으로 날마다 하나님의 안식이 차고 넘칩니다. 사실 안식이 없으면은 전도도 못하고, 안식이 없으면 예, 이 뭐, 새벽에 두 시, 한 시, 예, 도저히 못하죠. 어, 예? 이미 우리 안에는 영원한 안식이 임했는데 어디 임했느냐? 영혼에, 영혼에. 그러니까 육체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환난 당하죠.
영원한 안식이 임했어도 환난을 당하죠.
음, 아멘.
왜? 이 땅에 육체가 있고 마귀가 속이니까 환난을 당하지만 우리 영혼의 안에 임하신 영생과 영원한 안식과 영원한 평강과 영원한 기쁨은 빼앗을 수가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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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멘.
그래서 어, 요 이제 계명을 어, 계명을 잘 이해하시고요.
아멘.
그래서 어, 구약의 계명을 구약의 구약에도 계명을 받았는데 그 계명의 목적이 뭐냐? 목적이 죄가 드러나고 사망이 드러나는 게 목적이에요. 구약이.
음,
구약을 통해서 영원한 안식을 주고 싶, 준다는 게 아니에요.
음,
죄가 드러나고 사망이 드러나는 이유가 뭐냐? 이 땅에 이 땅에 이 땅에 쫓겨난 자가 있는데 마귀가 쫓겨났어요. 이 마귀가 바로 죄에 처음부터 범죄한 자고, 이가 사망, 마귀가 사망이에요. 사망.
음,
사망. 아. 예.
음,
그래서 이 마귀가 죄와 사망을 가지고 지금 음부, university, this world에 있는데 그 마귀가 자기, 자기 자신 숨기면 어떻게 돼요?
음,
숨기면 사람들이 이 땅이 천국인지 알고 잘 먹고 잘 살자, 하버드 가고 어?
음, 음,
해서 이, 이 땅이 천국이다.
음.
살지 않겠어요? 안 살겠어요?
야, 살죠.
예수 안 믿는 사람이 그것 때문에 안 믿는 거예요.
음,
이 땅이 천국인데 무슨 천국이 또 있다고 그래요. 근데 이 땅은 천국이 아니에요. 이 땅은 바로 처음부터 범죄한 자 마귀가 쫓겨났고 그 마귀는 사망 권세 잡은 자예요.
음, 음, 음. 아멘, 아멘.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 뭐예요? 죄와 사망을 깨부시러 오셨습니다.
음. 아멘, 아멘.
그래서 이 구약 성경은 뭐냐? 아들이 오시는 길을 예비하는데 뭘 예비하느냐? 죄와 사망을 드러내는 거예요. 죄와 사망을. 그래서 침례 요한이 뭐라 그래요? 침례 요한이 회개하라. 회개하라 그래요. 회개하라. 그러니까 죄와 사망을 어떻게 해결하느냐? 회개함으로.
음,
이 땅에는 죄와 사망뿐이 없는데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으니까 회개하라.
음, 음, 음,
하나님의 아들이 천국이다.
음. 아멘, 아멘.
얼마나 확실해요.
음,
와, 세상에. 예, 구약 성경을 통해서는 계명을 통해서 뭐가 드러났다고요?
음, 음.
죄가 드러나고 사망이 드러났는데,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 선지자 침례 요한이 회개하라!
예, 사망. 예, 아멘.
이 땅에 별별 일 없다!
자,
이 땅에 별 볼 일 없다는 거를 사람들은 이, 이 땅에 마음이 뺏겨서 살아요.
음, 음,
네, 별 볼 일 없으니까 별 볼 일 없으니까 회개하고 천국이신 예수께로 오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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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거잖아요, 그죠?
할렐루야.
예, 성경이 얼마나 심플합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그 무슨 말이냐?
음, 음,
바로 율법 아래, 예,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우리는 은혜 아래 있는 은혜 아래.
음, 음. 아멘, 아멘. 음,
그래서 지금 우리가 받은 은혜와 생명이 얼마나 큰 거고 우리가 받은 계명이 얼마나 큰 거라는 거를 우리가 분별해서 알아야, 그래야, 그래야 이 왜 구약 사람들이 법 아래 있었어요?
음, 음, 음,
법 아래 있어야 죄가 드러난다니까요.
음,
법 아래 있어야 사망이 드러나는 거예요.
음. 아멘, 아멘.
그거는 마귀, 사탄, 마귀, 귀신을 드러내기 위한 거예요.
음,
왜요? 하나님의 아들이 사탄, 마귀, 귀신을 박살을 내야 되니까.
음, 음. 아멘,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성경 어디를 보세요? 귀신이 드러났다는 얘기가 없잖아요.
음,
예수님이 오시니까 그냥 귀신이 드러나 버리는 거예요.
아멘,
그냥 드러나 버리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 가는 데마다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내어 쫓고 병든 자를 치료하다가 삼 일 만에는 완전하리라.
아멘,
나를 믿는 자는 이런 표적이 따를지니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 쫓고 병든 자를 치료하며
아멘, 감사 감사. 감사 감사. 아멘, 아멘.
땅끝까지 모든 족속을 제자를 삼아,
할렐루야.
예, 사명을 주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 이 성경과 어, 이 세상과 하늘이 한꺼번에 열려야 돼요.
음,
열리지 않으면 답답해가지고, 아, 이게 진리인가? 이게 뭐지? 아, 모세 율법은 뭐고, 아, 또 예수님이 하신 일은 뭐고, 우리가 해야 되는 일, 이게 그냥 짬뽕이 돼가지고, 아, 그러면 그냥 똑같구나. 구약도 사랑이고, 아, 신약도 사랑이네. 아, 그러면 그냥 사랑하면 되네. 그게 아닌 거예요.
음, 음, 음,
어, 사랑은 불교 사람도 해요. 이, 이 불교 사람들이 뭐 하는지 알아요? 어, 자비, 자비.
음,
어, 자기 욕심을 버리고, 욕심을 버리고 자비예요. 얼마나 사랑이 넘쳐요.
음,
사랑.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이 땅에서 착하게 살아야 뭐 좋은 데 갈 줄 알고 사랑하려고 얼마나 애를 쓰는지 알아요? 그거 가지고는, 그거 가지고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가 없고, 예수의 보혈만이 뭐가 은혜고 뭐가 생명인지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사람의 노력으로 살아가는 그게 생명을 줄 수가 없어요.
음.
예수님의 보혈, 예수님의 죽으심이 영원한 속죄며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의 생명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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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러니까 성경을 확실하게 알고 진리가 밝히 드러나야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확실하게 자유해야 내가 무엇에 마음을 두고 무엇을 해야 될 거를 아는 거예요.
어.
그렇지 않으면 우리 인생이 얼마나 짧아요. 짧은 인생 이거하고 저거하고 요거하고 하다가 인생 확 가버리는 거예요.
음,
어. 짧은 인생을 아끼셔서 젊었을 때 진리를 알고 예수께서 주시는 새 계명을 받아 땅끝까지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지상 명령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음. 자, 자, 할렐루야. 아멘.
예. 다, 다 하고 싶죠.
음,
다 하고 싶은데 왜 못해요? 모르니까.
음,
뭐 눈 뜬, 눈, 눈 뜬 장님이에요. 영안이 열리시고 말씀이 열리시고 성령의 충만을 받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음, 음, 음.
이 시간에.
아멘.